관세음보살. 오늘도 조용히 숨을 내쉬며 이 마음을 부처님 앞에 놓아봅니다. 혹시 이런 생각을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왜 우리 집안은 꼭 중요한 순간마다 일이 어그러질까? 왜 자식은 최선을 다해도 늘 어딘가 막혀있는 듯 답답할까? 가정은 잦은 다툼과 오해로 무너지고 마음을 다해도 가까워지지 않는 사람들 속에서 나는 그저 묵묵히 참고 있을 뿐인데 왜 이 모든 흐름은 멈추지 않고 되풀이될까? 기도도 해보고 책도 찾아보고 마음도 다잡아봤지만 어쩐지 인생의 바닥 어딘가에서 무언가 날 붙잡고 있다는 느낌. 그 끝을 알 수 없는 깊고 오래된 그늘이 지금의 나를 흔들고 있다면 그건 혹시 나만의 문제가 아니라 대대로 내려온 고통의 흐름, 곧 조상의 업일 수도 있습니다. 불교에서는 말합니다. 인연은 물처럼 흐르고 업은 씨앗처럼 남는다. 그 씨앗이 지금 내 삶의 어느 자리에서 싹을 틔우고 있다면 그건 내가 심은 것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 씨앗이 자라 더 이상 고통이 되지 않도록 멈추게 할 수 있는 사람, 그건 바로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는 당신일 수 있습니다. 업을 끊는다는 건 조상을 부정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이 풀지 못한 고통의 매듭을 내가 자비로 푸는 일입니다. 그 고리를 내가 끊음으로써 자손은 더 이상 그 어두운 물결에 휩쓸리지 않게 되고 가정은 더 이상 다툼의 바다에서 헤매지 않게 됩니다. 조상의 업을 끊는 자, 그 복은 반드시 자손에게 흘러갑니다. 지금부터 우리는 부처님의 가르침을 빌려 그 오래된 사슬을 조금씩 천천히 풀어보려 합니다. 말없는 자비와 매일의 실천이 어떻게 자손의 삶에 빛을 비출 수 있는지를 이 여정에서 함께 만나보시길 바랍니다. 그날 숲은 안개에 가려 깊은 숨을 쉬는 듯 했고 부처님께서는 나무 아래 고요히 자리를 지키고 계셨습니다. 한 제자가 다가와 조심스럽게 무릎을 꿇고 앉았습니다. 그 눈빛에는 오랜 시간 억눌러온 질문 하나가 담겨 있었습니다. 세존이시여, 저는 평생을 바르게 살고자 했습니다.
헛된 말과 지나친 욕심을 경계하며 자식에게는 좋은 것만 물려주려 애썼습니다. 하지만 저희 집안은 왜 이렇게 반복되는 불행에서 벗어나질 못하옵니까? 자식은 끊임없이 넘어지고 가족은 사소한 일에도 등을 돌립니다. 어쩌면 저희는 복이 없는 것이 아니라 복이 흘러들 틈조차 없이 어딘가 막혀 있는 것은 아닐까요? 부처님께서는 눈을 감은 채 잠시 침묵하시더니 이내 낮고 부드러운 음성으로 말씀하셨습니다. 그대여, 삶이 흐르지 못하는 곳에는 대개 묶인 인연이 숨겨져 있느니라. 그 묶임이란 과거에서 시작된 고통의 잔재. 누구도 말하지 않고 누구도 기억하지 않지만 대대로 흘러들어와 이 순간 그대의 걸음을 붙잡고 있느니라. 그것이 곧 업이니라. 제자는 고개를 떨군 채 다시 물었습니다. 세존이시여, 그 업이 정말 조상으로부터 내려온 것이라면 제가 그 업을 끊는 것이 가능하옵니까? 저는 그 길을 걷지 않았건만 왜 저와 제 자식이 그 짐을 지는 것입니까? 부처님께서는 제자의 눈을 바라보며 조용히 답하셨습니다. 업은 죄가 아니라 흐름이니라. 조상이 맺은 인연은 씨앗이 되어 바람결에 흘러 자손의 삶 어딘가에 뿌리를 내리게 되느니라. 그대는 그 씨앗을 심지 않았으나 지금 그 열매를 보고 있다면 이제 그대가 다르게 자라게 할 수 있는 사람이 되라는 뜻이니라. 제자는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하지만 세존이시여, 저는 혼자입니다. 가족은 다투고 자식은 제 말을 듣지 않습니다. 제가 그 흐름을 바꾼다고 해서 정말 무엇이 달라질 수 있겠습니까? 부처님께서는 잎사귀 위에 맺힌 물방울을 바라보며 조용히 말씀하셨습니다. 그대여, 고통은 함께 나누지 못해도 멈추는 건 한 사람으로부터 시작되느니라. 업은 대를 이어 흐르되 복은 의지를 따라 움직이느니라. 그대가 지금 이 자리에서 다짐을 한다면 그 순간부터 고통은 방향을 바꾸고 인연은 다시 쓰여지게 될 것이니라. 그 말에 제자는 눈을 감고 숨을 가다듬었습니다. 묵묵히 조상의 얼굴을 떠올렸고 자신의 아이를 떠올렸으며 그 두 이름 사이에 서 있는 자신의 자리를 비로소 바라보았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마지막으로 말씀하셨습니다.
그대여, 조상의 길을 따르지 않고도 조상을 공경할 수 있고 자식의 삶을 바꾸지 않고도 복을 흐르게 할 수 있느니라. 그대가 업을 짊어진 자가 아니라 업을 끊기로 한 사람이라는 것을 잊지 말라. 그대의 오늘은 자손의 내일을 여는 열쇠가 될 것이니라. 숲은 여전히 고요했고 제자는 그 고요 속에 자신의 첫걸음을 조심스레 내딛었습니다. 숲은 이른 비로 촉촉하게 젖어 있었고 젖은 이파리 위로 빛이 조용히 내려앉고 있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어제와 같은 자리에 앉아 계셨고 그 앞에 선 제자는 머뭇거리다가 마침내 무릎을 꿇었습니다. 제자의 표정엔 망설임과 갈등이 뒤섞여 있었습니다. 세존이시여, 저는 어젯밤 조용히 조상의 얼굴을 떠올려 보았습니다. 아버지의 거친 말투, 조부의 싸늘한 뒷모습, 어릴 적 집안에 가득하던 그 냉기까지 모두가 가슴 깊은 곳에 그대로 남아있더이다. 세존이시여, 그 고통이 업이라면 저는 왜 그분들을 미워하지 말아야 합니까? 그 허물을 짊어진 채 저는 어떻게 그들을 공경할 수 있겠사옵니까? 부처님께서는 잠시 눈을 감으셨고 한참을 숲의 바람결만이 그 사이를 메웠습니다. 그리고 이내 조용히 입을 여셨습니다. 그대여, 원망은 칼이 아니라 사슬이니라. 조상의 허물을 미워하는 그 마음은 고통을 끊는 것이 아니라 그 고통을 더욱 조이는 굴레가 된다. 그대가 참회하려 할 때마다 그 원망이 고요를 흔들고 자비를 품으려 할 때마다 그 분노가 문을 닫게 되느니라. 제자는 조용히 고개를 숙였습니다. 그러면 세존이시여, 조상의 허물을 외면하라는 것입니까? 그 어두운 기억마저 덮어야 업이 끊어진다는 것입니까? 부처님께서는 숲을 바라보며 말씀하셨습니다. 허물을 외면하는 것이 공경이 아니요, 잘잘못을 잊는 것이 자비도 아니니라. 그대가 조상을 공경하는 것은 그들의 고통을 이해하려는 도의 마음 때문이니라. 뿌리를 미워하면 꽃이 피지 않고 근본을 부정하면 열매는 메말라가느니라. 그대가 지금 미워하지 않고자 애쓴다면 이미 그대 안에서 자비는 피어나고 있는 것이며 그 염려는 조상이 남긴 흔적을 다른 길로 이끄려는 그대의 다짐이니라. 제자는 조용히 손을 모으며 다시 물었습니다. 하지만 세존이시여, 그 미움이 저도 모르게 올라옵니다.
기도하다가도 자식을 바라보다가도 그 냉정했던 기억이 자꾸 제 안에서 되살아납니다. 이 마음으로도 저는 업을 끊을 수 있겠사옵니까? 부처님께서는 조용히 고개를 끄덕이며 말씀하셨습니다. 그대여, 업을 끊는다는 것은 고통을 지우는 일이 아니라 다른 이름으로 부르는 것이니라. 그 미움이 올라올 때 그 이름을 염으로 바꾸고 그 기억이 되살아날 때 그 마음을 기도로 이으라. 조상을 원망하지 않는다는 것은 그를 용서하는 것이 아니라 그 인연을 다시 품는 것이다. 그대의 기도는 조상의 발걸음을 밝혀주는 등불이 되고 그대의 정성은 자손의 길목에 복으로 남게 되느니라. 제자는 이내 이마를 땅에 대고 조용히 엎드렸습니다. 그 자세는 마치 한 사람의 기억이 아닌 한 가문의 흐름을 끌어안는 마음처럼 깊고 단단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마지막으로 말씀하셨습니다. 그대여, 업을 끊는 자는 조상의 잘못을 고요히 품고 자식의 미래를 침묵으로 밝히느니라. 복은 고요히 머무는 곳에 내리고 자비는 다시는 반복되지 않길 바라는 마음 속에 자라나느니라. 그러니 그대는 지금 이 순간부터 원망 대신 감사의 이름으로 그들의 이름을 부르라. 숲은 그 말을 듣고도 아무 소리 없이 침묵을 지켰고 제자는 두 손을 모은 채 마음을 다시 세우기 시작했습니다. 숲은 아침 햇살로 조금씩 열리고 있었고 이슬 머금은 잎들이 조용히 반짝이고 있었습니다. 부처님 앞에 선 제자는 어제보다 더 깊이 고개를 숙이며 말했습니다. 세존이시여, 저는 조상을 원망하지 않기로 다짐하였고 자식에게 화를 내지 않기로 서원하였습니다. 하지만 말만으로는 부족하다는 것을 이제야 알겠사옵니다. 제가 정말 이 고리를 끊고자 한다면 무엇을 해야 하옵니까? 부디 저 같은 이에게도 실천할 수 있는 길을 보여주소서. 부처님께서는 조용히 눈을 감으시고 잎사귀에서 떨어지는 물방울 소리를 한참 들으신 뒤 이내 말씀하셨습니다. 그대여, 업은 말로 끊어지지 않고 오직 행동으로 천천히 녹아내리느니라. 자비는 다짐이 아니라 살아내는 실천이며 복은 멀리 있는 것이 아니라 그대의 오늘 안에 숨쉬고 있느니라. 그러니 지금부터 네 가지를 마음에 품고 하나씩 걸음을 내디뎌 보거라. 제자는 조용히 손을 모으며 들었습니다. 부처님께서 첫 번째를 꺼내셨습니다.
첫째는 보시이니라. 즉, 나눔으로 흐름을 열라. 그대여, 자비는 가진 것을 주는 데서 시작되지 않느니라. 마음을 먼저 내어놓는 것. 미소 하나, 따뜻한 말 한마디, 남은 물 한 그릇도 누군가에게는 복이 되느니라. 복은 크고 화려한 데서 오지 않고 먼저 내민 손, 아무도 보지 않는 자리에서 베푼 정성 속에 머무느니라. 나누는 자는 업의 그늘을 비추고 움켜쥐는 자는 스스로 고통을 불러들이니라. 둘째는 계율이니 나를 다스려 흐름을 바꾸라. 그대여, 조상이 지키지 못한 삶의 질서, 이제 그대가 다시 바로 세우라. 말이 날카로웠다면 오늘은 침묵을 택하라. 탐욕이 깊었다면 오늘은 덜어내라. 어그러진 길은 과거에 있었지만 바로잡는 길은 지금 그대의 발끝 아래에 있느니라. 스스로를 정직히 다스리는 이는 말없이 조상의 업을 거두고 묵묵히 자손에게 복을 깔아주는 자이니라. 셋째는 염불이로다. 이름을 불러 어둠을 밝히라. 그대여, 부르는 마음은 머무는 마음보다 깊고 기억하는 마음은 잊는 마음보다 따뜻하니라. 조상의 이름을 마음으로 되뇌어 보거라. 그들을 미워했던 순간마다 그들의 이름을 자비로 다시 불러보거라. 관세음보살이든 지장보살이든 부처의 이름을 부르는 그 입술은 업을 가르는 칼날이 아닌 흐름을 거두는 연꽃이 되느니라. 이름을 부르면 어둠이 물러가고 마음을 부르면 길이 열리느니라. 넷째는 천도이니 맺힌 인연을 편히 보내라. 그대여, 머물고 있는 영혼은 재물이 아닌 정성에 깃들고 억울하게 남은 업은 눈물보다 기도에 응하느니라. 맑은 물 한 그릇, 조용한 저녁의 촛불, 아무 말 없이 올리는 작은 기도조차도 조상이 풀지 못한 매듭을 풀어주는 손이 되느니라. 떠난 이를 위하여 기도하되 두려움이 아닌 감사의 마음으로 하라. 조상을 향한 그 정성이 자손의 인연을 밝히는 등불이 되느니라. 부처님의 말씀이 끝나자 숲 사이로 빛이 한 줄기 들어왔고 제자는 그 빛을 따라 조용히 두 손을 모았습니다. 세존이시여, 저는 이제 알겠습니다. 고통은 흘러온 것이지만 복은 지금 내가 만드는 것이라는 것을요. 부처님께서는 고개를 끄덕이며 마지막으로 이르셨습니다.
그대여, 오늘 그대가 행한 보시가, 오늘 그대가 지킨 계율이, 오늘 그대가 부른 이름이, 그리고 오늘 그대가 올린 기도가 조상의 고통을 덜고 자손의 복이 되어 흐를 것이니라. 그날 아침 숲은 잠든 듯 조용했고 나뭇잎 끝엔 빛보다 먼저 내려온 이슬이 떨어지지 않은 채 가만히 매달려 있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자리를 바꾸지 않으셨고 제자는 오래 망설이다가 마침내 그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오늘의 제자는 말을 아끼고 있었고 그 눈빛은 마치 깊은 물처럼 말없이 흔들리고 있었습니다. 한참을 침묵하던 제자가 천천히 입을 열었습니다. 세존이시여, 저는 바람을 피하려 문을 닫았는데 집안은 여전히 흔들리고 있습니다. 자식과의 말은 조심히 골랐고 조상을 탓하지 않으려 애썼으며 혼자만의 시간 속에서도 기도를 놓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아무도 그것을 듣지 않고 누구도 달라지지 않습니다. 저의 이 고요는 정말 누군가를 위한 것입니까? 아니면 저 혼자 안으로만 파묻히는 소리 없는 독백입니까? 그 물음에는 기다림에 지친 이들의 무게가 담겨 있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제자의 고개 숙인 모습을 조용히 바라보다 낮은 목소리로 말씀하셨습니다. 그대여, 사람들은 소리가 있어야 마음이 닿는다고 생각하지만 가장 멀리 가는 건 늘 말이 아닌 결심이니라. 바람은 입술로 남지 않고 강물은 소리를 내지 않아도 흐르고 빛은 한마디도 없이 방안을 가득 채우느니라. 마음은 소리보다 멀리 도달하고 기다림은 말보다 깊이 스며들고 고요는 누구보다 오래 머무느니라. 제자는 조용히 눈을 감으며 물었습니다. 하지만 세존이시여, 저는 여전히 모릅니다. 자식은 저를 지나치고 가족은 제가 없는 듯 대하며 저는 이 수행 안에서 가끔은 나만 멈춰 있는 듯한 기분을 느낍니다. 제가 이대로 멈추어 있는 것이 과연 복의 길입니까? 부처님께서는 잠시 숲 너머로 시선을 던지며 말씀하셨습니다. 그대여, 누군가는 흘러가야 하고 누군가는 그 흐름의 중심에서 움직이지 않아야 하느니라. 그대는 지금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이 아니라 복이 도착할 자리를 지키고 있는 것이니라.
기다림은 헛된 멈춤이 아니요, 다가올 인연을 위한 자리를 여는 일이니라. 자식은 지금 그대의 말을 듣지 않더라도 그대의 침묵은 이미 그의 삶에 뿌리를 내리고 있느니라. 그 침묵이 나무처럼 자라 언젠가 그 아이의 마음 한구석에서 그늘이 되어줄 것이다. 제자는 가만히 숨을 들이켰습니다. 말로는 표현할 수 없는 깨달음이 천천히 마음에 머무는 듯 했습니다. 그대여, 복은 지금 당장 눈에 보이는 변화가 아니라 시간의 밭 아래서 자라는 것이니라. 내일 자식을 웃게 하진 못하더라도 백일 뒤, 천일 뒤, 그대의 오늘은 반드시 울림이 되어 돌아올 것이니라. 숲의 침묵은 그 말과 함께 더욱 단단해졌고 제자는 조용히 두 손을 무릎 위에 올린 채 마음 깊은 곳에 말을 새기듯 앉아 있었습니다. 숲의 안개가 모두 걷히고 햇살은 더 이상 스미는 것이 아니라 그 자리에 머무르고 있었습니다. 제자는 어김없이 부처님 앞에 다가왔지만 이제는 묻지 않았고 다만 천천히 숨을 고르며 조용히 말했습니다. 세존이시여, 저는 이제 자식이 바뀌지 않을 수도 있다는 것을 받아들이게 되었습니다. 가족의 반응은 여전하고 저를 무시하던 그 말투는 바뀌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이상하게도 마음이 고요하옵니다. 저는 여전히 기도하고 있고 여전히 조상을 떠올릴 때 눈을 감습니다. 그리고 자식이 말없이 지나가도 저는 그 등을 원망하지 않게 되었사옵니다. 세존이시여, 제가 얻은 것은 무엇이며 바뀌지 않은 이 삶 속에서 저는 무엇을 끝마친 것입니까? 부처님께서는 그 물음을 들으며 천천히 눈을 감으셨고 이내 단단하면서도 따뜻한 음성으로 입을 여셨습니다. 그대여, 업이 끊기는 순간은 세상이 변할 때가 아니라 그대의 마음이 흔들리지 않을 때이니라. 자식이 돌아서도 그대를 미워하지 않고 조상이 남긴 그림자 앞에서도 그대가 분노하지 않았다면 그대는 이미 고통의 사슬을 풀어낸 이요 복이 머물 수 있는 자리가 된 이니라. 세상은 몰라주더라도 그대의 기다림은 시간의 밑바닥에 복으로 쌓이고 그 고요한 걸음은 자손의 눈빛 어딘가에서 언젠가 가장 깊은 울림으로 떠오를 것이니라. 제자는 조용히 고개를 떨구며 마치 바람이 아니라 뿌리로 말을 전하듯 속삭였습니다. 저는 더 이상 바꾸려 하지 않겠습니다.
다만 지키겠습니다. 내 마음 하나가 무너지지 않는 것이 이 가문에 남길 수 있는 가장 단단한 유산이라면, 부처님께서는 부드러운 미소로 고개를 끄덕이며 말씀하셨습니다. 그대여, 자식이 눈을 돌려도 따라가지 않고 삶이 거칠어져도 분노하지 않고 도를 놓지 않은 그대의 오늘이 조상의 업을 끊고 자손의 길을 밝히는 증표가 되느니라. 복은 외쳐서 오는 것이 아니고 이름 없이 쌓인 마음 안에 머무느니라. 그 마음을 놓지 않은 그대는 이미 이긴 자요, 이룬 자니라. 숲에는 더 이상 배울 말이 남지 않았고 제자는 그 자리에 오래도록 앉아 있었습니다. 더 묻지 않았고 더 바라지도 않았지만 그 고요한 마음 안에 복이란 두 글자가 조용히 피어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마침내 이 지점에 다다랐습니다. 업은 흐르고 복은 쌓입니다. 그 흐름을 끊고 복을 머물게 할 사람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지금 이 순간 말없이 마음을 바라보고 있는 바로 그 사람. 바로 이 고요를 지키고 있는 당신입니다. 이 영상이 누군가의 가슴에 닿기를 바랍니다. 댓글로 관세음보살이라 남겨주시고 필요한 이들에게 이 영상을 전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명상지혜와의 더욱 깊은 인연으로 인도할 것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